그 한인들 중국에 사는 사람 아파트에다가 뭐요? 이거 보십시오. 이 사람이 이게 집에 들어간 겁니다. 들어가더니 각구멍으로 막아가지고 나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 말이 됩니까? 우리 이렇게 대접받고 살아도 되는 겁니까?
천지개벽TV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지개벽TV 이근봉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십구와 브이아이피 마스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지금 자고 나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늘어나고 사망자 수가 늘고, 거기에다가 그 흔한 마스크 하나 사기가 하늘에서 별 따는 거나 똑같이 어렵습니다. 두세 시간 기다렸다가 자기가 살 차례 되니까 마스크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이거 얼마나 화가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렇게 모였다가 하는 말이, 정부가 이 흔한 마스크 하나 준비를 못 해놓고 정부는 뭐하고 있는가 모르겠어 하고 불만들을 털어놓는 것이 오늘의 현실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나라 지금 두 달 정도 됐습니다. 그 전에 십이월 달에 중국에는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우한에서. 그때에 중국에서 준비할 때 우리나라 전문가들을 몇 명 보냈어야 됩니다. 중국이 무엇 때문에 고생하고, 무엇이 없어서 고생하고, 왜 고생하고, 시스템은 어떻게 했는가, 이 많은 숫자를 어떻게 돼. 중국 지금 팔만이 넘었습니다. 그러니 거기서 전문가 가서 봤을 때, 아, 이거, 이거, 이거 세 가지, 네 가지 필요하다. 첫째, 뭐가 필요해? 마스크가 필요하다. 방호복이 필요하다. 그 정부에서 그때 수출하던 거 줄이고 외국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clears throat> 쌓아놨으면은, 이때 필요할 때 막 풀었으면은 정부가 얼마나 찬양받겠습니까? 그래도 우리 정부가 똑똑해. 아니, 이거 터질 줄 알고 마스크를 많이 사장했다잖아. 근데 정부가 얼마나 훌륭해. 그러면 누가 올라갑니까? 대통령 올라가고 집권당 올라가고 정부 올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 일 없었지 않습니까? 거기에다가 의학 전문가가 중국의 입국을 막으시오 일곱 번 했을 때 문재인 대통령이 듣지 않, 않았지 않습니까? 지금도 안 막고 있지 않습니까? 중국 유학생이 칠만 명입니다. 매일 오천 명씩 들어오고요. 그걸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게 더 사전에 준비를 철저하게 해서 해줬으면은 들 일을, 지금 코로나가 막 번지고 있습니다. 이, 이 번지는 속도가 빠르지 않습니까? 자고 나면 뭐 이삼백 명씩 오백 명씩 늘어나는데, 물론 대구에 신천지라는 특별한 종교가 나타나가지고 코로나를 더 확충시키는 원인도 됩니다. 그다음 이만희 기자회견할 때 뭐 국민 잘못했습니다, 정부 이게 필요한 게 아니라 나와서 뭘 해야 했습니다. 신도 여러분, 있는 곳에서 보건소에 가서 빨리 치료받으라고 명령을 했어야 되고, 그 다음 사무처는 정부가 달라는 서류를 다 주어서 빨리 검증할 수 있도록 허락했으면 끝난 겁니다. 국민들이 마스크 하나 달라고 새벽 세 시나고 뭐 텐트 치고 기다리고 있고, 마스크 하나 사, 사가지고 이, 삼 일 쓰고, 어떤 사람은 삼, 사 일도 쓰고, 그러다 보니까 정부에서 뭐 했습니까? 일, 이, 삼, 사, 오, 오 부제로 해가지고 일주일에 두 장씩 주는 겁니다. 물론 이건 우리나라만 그런 거 아닙니다. 프랑스도 지금 마크롱이 화나가지고 배급제로 한다고 했고, 이란은 마스크 같은 걸 사정에다가 들키면은 바로 사형입니다. 엄하게 해서. 그만큼 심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 정부도 배급제를 하지만 우리 국민들이 잘 따라서 두 장 가지고 살 수 있도록 노력을 해가지고 이제 마스크를 총, 마스크도 잘 나오게 하고, 오부제도 없이 어떻게 한다? 약국이나 마트에 가서 아무 때나 살 수 있게끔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 국민들이 그 마스크를 잘 씻고 손을 잘 씻어가지고 이 코로나 십구가 번지지 않도록 막아야 됩니다. 안 번지면 되지 않습니까? 우리 깨끗하게 해서. 그러면 종식됩니다. 그러면 옛날 생활로 돌아갈 수 있고 참 좋을 것이라고 느껴지면서, 제가 꼭 한 말씀 하고 한마디 하고 싶은 것은, 문재인 대통령은 중국의 고통이 우리의 고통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말을 했지만, 중국은 어떻게 우리나라를 격리시키고 그 격리시키는 곳이 사람 살 곳도 못 되고 또 우리나라 그 한인들 중국에 사는 사람 아파트에다가 뭐요? 이거 보십시오. 이 사람이 이게 집에 들어간 겁니다. 들어가더니 각구멍으로 막아가지고 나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 말이 됩니까? 우리 이렇게 대접받고 살아도 되는 겁니까? 그래서 국민들은 중국에 대해서 별로 좋은 감정이 지금 없습니다. 왜? 우리 국민들을 구박하니까. 이게 구박이 아닙니까? 어떻게 국민들이 자기 집에 들어가는데 자기 집 앞에다가 나오지 말라고 창 썰어놓은 감옥같이 각구멍을 칩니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중국은 이제 세계에다가 사과를 해야 됩니다. 왜? 우한에서 나온 코로나 십구가 세계로 번지니까. 그래서 반성하는 기미를 보여줘야, 보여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끝으로 지금 청와대에 탄원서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게 백사십만이 넘었습니다. 백사십만이. 그러면 청와대는 왜 이렇게 백사십만이나 많이 문재인 탄핵 청원이 들어왔을까를 참 이유를 따지고 반성할 건 반성하고 사과할 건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코로나를 가지고 서울대 학생들한테 물었습니다. 이 코로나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고 그랬더니 구십사 퍼센트가 정부에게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탄핵에 대해서는 구십육 퍼센트가 찬성을 하고 있습니다. 천지개벽 티비를 마치겠습니다.
천지개벽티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지금부터 구독, 알림, 좋아요 설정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화면 우측 하단에 구독 버튼을 누릅니다. 그리고 구독 옆에 생성된 종 모양을 클릭하고 다시 전체를 누릅니다. 화면 좌측 하단에 엄지척 버튼을 눌러 좋아요를 표시합니다. 이제는 여러분도 천지개벽티비의 구독자가 되어 가장 먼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댓글을 통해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